중고랑 새거랑 카라반 차이는 어때?
나 새 건 안 타봐서 <laughs> 모르겠는데.
그 3천이라는 돈을 투자하는, 주식에 넣는 것과 이걸 사는 것 둘 중에서 선택하라 그러면 어떤 거예요?
주식이요?
응, 주식은 그래도
돈이 있어도 주식이 안 나올 것 같아.
주식 <laughs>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주식에 넣었으면 연 5% 수익률이라고 하면
<laughs> 아, 됐어. 그런 거 상관하지 마.
마지막으로 그러면
마지막으로.
언니 카라반 좋아. 남편들이 카라반을 사고 싶어서 와이프들이 현실의 장벽들을 얘기하잖아, 그치? 그 고민을 할 거라고. 아, 남편을 위해서는 사주고 싶은데 또 현실적인 제약이 있을 것 같고 금전적인 거 이런 게 있잖아. 여자 입장에서 이렇게 카라반이라는 거를 쉽게 다가가기 어렵잖아. 그래서 이제 오늘 컨셉은 언니 카라반 사면 좋아 이런 거야. <laughs> 카라반 사고 나서 먹는 거에서 뭐 좋아진 게 있어?
그치, 우선 요리를 하는 거랑 요리를 뒷정리하는 게 좀 편한 것 같아.
그 먹는 거부터 뭐가 좋아?
내 방 안에서 모든 요리를 할 수 있지. 냉장고, 텐트 밖에 아이스박스, 텐트 밖에 조리기구.
전과 차이는? 응,
그럼 내가 굳이 막 안에서 그릇 챙겨 나와서 아이스박스에서 막 이렇게 또 꺼내고 조리기구 옆에 가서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여기서는 그냥 집처럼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갖고 그냥 바로 옆에 있는 가스레인지에 불 붙여서 조리대 바로 옆에 있으니까, 싱크대 있으니까 거기서 뭔가 뭐 손질도 하고 세척도 하고 그냥 집처럼 쓸 수 있지, 집처럼.
응, 어, 응. 그러니까 뭔가 미세하게 텐트 대비 약간 신발 신고 나가는 게 없어졌다? 신발 벗고 안에서 편하게 요리를 할 수 있다 정도?
그치. 그리고 우선 좀 높이 있으니까 애들이 조리하는 게 높이 있어서 애들이 좀 덜 위험한 것 같아.
뭐가? 아, 어, 응. 아, 우리 비글 두 마리가 자꾸 이렇게 공격을 덜 할 수 있다?
<laughs> 음.
어, 오케이. <laughs> 또, 그럼 뒤처리는 뭐가 장
처리도 그냥 설거지도 집처럼 그냥 먹은 거 모아갖고 그냥 바로 옆에 있는 싱크대에 넣어서 거기서 바로 씻을 수 있고, 응.
어디? 응, 응. 바로 바로 그냥 뭘, 근데 그 뒤처리하는 건 생각 안 하는 거야?
바로 씻을 수 있고, 물도 그냥 후루룩 나가고. 뒤처리 물 아껴 쓰잖아.
아, 뭐라겠어?
어, 그거 난 거기까지 생각하면 된 거 아니야?
아, 네, 그치. 뒤처리는 내 역할이다?
어, 그럼. 밥은 내가 다 하는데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어.
자는 거? 자는 거는 어때?
우선 씻기고 자는 게 좀 편하지, 아이들을. 보통 아니면 화장실에 가든 뭐 샤워장에 가든 가서 씻겨서 옷 입혀서 오고 해야 되는데, 여기선 그냥 바로 씻겨서 그냥 내복 입혀서 침대로만 보내면 돼.
응. 그러니까 뭔가 흙이 묻거나 이런 게 없다?
음.
텐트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뭐 밖에서 씻겨서 샤워장 가서 씻고 신발 신고 와서 하지만 애들이 어리다 보니까 뭔가 모래 묻고 발에 다시 또 텐트 앞에서 물로 다시 한번 씻기고 이랬는데 그게 없이 이렇게 보낼 수 있다.
신발 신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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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또 잘 때는 텐트에서 자는 것과 카라반에서 자는 것.
자는 어찌 보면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더 뭔가 단단한 게 날 감싸고 있다는 안정감이 있달까?
안정감, 안정감?
<laughs> 그냥 집 같잖아, 느낌이.
단단한 게?
벽이 있고 하니까.
벽이 딱딱한 게 있으니까.
소리가 잘 안 들리고 뭔가.
방음도 잘.
카라반 안에만 들어오면 집 들어온 것
뭔가 그런 느낌이야? 진짜 느낌이?
음.
좋아. 그러면 이제 현실적인 거 얘기해보자. 이게 우리가 지금 2년 전에 구입했잖아, 지금. 그때 우리가 이걸 다 대출로 샀잖아.
음.
지금도 갚고 있긴. 근데 대출로 살만한 가치가 있나? 그렇게 마이너스 하면서? 어때? 그러면 다시 돌아가도 그 금액 주고 다시 살 거야? 이제 경험을 한 입장에서, 이제 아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걸 살 건가 이거지.
음.
4천 후반? 중고이면.
그때도 똑같이 아빠가 그렇게 사고 싶어하는 눈빛이 있다면서 하겠지.
아, 지금은, 야, 아리가 사고 싶어.
아니야, 그냥 산 거에 만족은 하는데, 막 내가 쫄라서 사고 싶어라고는 안 하겠지만, 남편이 워낙 너무 하고 싶어 했으니까.
응, 응, 만족은 하는데. 응. 아, 사고 싶다 그러면 흔쾌히.
사라고는 할 거야.
그때는 약간 delay가 있었잖아.
그치. 내 돈 땡겼으니까. <laughs> 자기 돈 땡겼을 돈도 없으면서 뭘.
대출.
<laughs> 내가 벌어놓은 돈 자꾸 땡겼으니까.
아, 그치, 그치. 나 그 말도 막. 아, 네 돈이면 괜찮다?
그래. <laughs> 그럼 더 쿨하게 사라고 했겠지.
아, 더 쿨하게?
어.
근데 진짜 그만한 가치가 있어. 이게 진짜 보통 카라반이 보통 한 3, 4천?
어.
그리고 막 이렇게 그 이상도 많은데 이게 이 돈을 투자하면서 캠핑 다닐 만한가? 그냥 텐트로 해서 100만 원 안쪽으로 우리 처음에 그렇게 했잖아.
아, 음,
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제 크게 넘어온 건데 그 돈을 투자할 만큼 하냐 이거지.
음, 음, 난 괜찮은 것 같아.
괜찮은 것 같아.
어.
왜? 그 돈 날아가는 거 아니야?
그만큼 훨씬 편한 게 많이 따라오는 것 같아.
편한 게 많이 아, 돈 써서 편함을 샀다.
하지만 잡일은 남편이 좀 많이 한다는 전제하에. 나에게 물 떠오지 않게 하고, <laughs> 물 버리지 않게 하고, 똥똥 비우지 않게 하고, 이런 잡일. 하지만 밥은 내가 다 하잖아.
아, 어, 어, 어.
<laughs> 그런 잡일을 시키지 않는다는 전제하에는 편한 것 같아.
편한 것 같아.
음.
중고랑 새 거랑 카라반 차이는 어때?
나 새 건 안 타봐서 <laughs> 모르겠는데.
아, 그치. 뭐, 아, 그게, 아, 이거 너무 경험한 유경험자로서.
근데, 어. 아니, 근데 그런 건 있을 것 같아. 써본 사람들이 필요한 걸 미리 넣어놨을 거 아니야.
아, 옵션.
써본 사람들이 필요한 걸 넣어놓은 걸 내가 갖고 온다 생각하면 중고도 썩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
뭔가 그 찝찝한 건 이런 거는 차이 없는 거야? 뭐 쓰던 거나
아, 근데 샀을 때 워낙 깨끗하게 좋아서.
차 들고 다 깨끗하지.
응.
옵션은 카라반이 솔직히 구입할 때 보통 뭐 예를 들어서 2,500이다 그러면 옵션으로 한 1,000만 원? 막 이렇게 하거든.
응, 응.
아리가 쓴 것 중에 요거는 꼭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, 넌 쓰는 거 얘기 한번 해봐.
아, 난 내가 뭐,
내가 옵션인지 아닌지 얘기해줄게. 꼭 이건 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.
환풍기.
환풍기, 아, 위에 환풍기?
어, 요리할 때 환풍기. 그럼 하나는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.
환풍기는 하나는 무조건 있어요. 맥스팬.
응.
외부 수전은?
아, 외부 수전 좋아.
외부 수전?
어.
외부 수전 빨리 달 걸 후회하지. 나도 지금 후회하고 있어.
아. 아, 막상 근데 뭐 전에 없었을 때 엄청 불편하다라는 기억도 이미 사라졌어.
사자마자 달 걸. 왜?
그냥 저게 편하니까 그냥 마치 저게 원래 있었던 것처럼.
나는 그 전에 우리 다녔을 때 막, 모래 막 씻고 이럴 때 생각해보면 물 빼다가, 그치, 수도꼭지 빼서 여기서 막 여기 싱크대에서 빼가지고 그때 생각해보면 외부 수전 진짜 제일 많이 애기들 어린.
뭐래? 아, 수도꼭지 빼서 했던 그래. 그 기억이 있다. 어, 바깥으로. 어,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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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맞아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전기는 어때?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인산철 200이 돼 있어가지고 노지 갔을 때 에어컨을 발전기 안 돌리고 난 2시간 정도, 두세 시간 돌리거든.
아, 한 2시간, 3시간? 어, 있으면 마음은 편하지.
그럼, 아, 있으면 일단은 있으면 다 좋다?
어,
돈이 문제다? <laughs> 아, 있으면 다 좋다.
<laughs> 어, 있으면 좋지.
돈이 문제다?
응.
있으면 다 좋다. 근데 돈이 문제다.
아니, 저것도 중고에 껴있었으니까.
아, 그치. 여기 안 껴.
잘 모르지. 그냥 원래 있었던 느낌이라서.
그렇네. 만약에 이런 거 있잖아. 만약에 카라반을 고민하고 있는, 그러니까 내 후배든 형님이든 간에 카라반을 하고 있는데 와이프가 이제 반대하는 입장이라던가 아니면 와이프가 궁금해, 카라반. 그러면 어떤 조언해주고 싶어? 어떻게 얘기해주고 싶어? 뭐 현실에 제가 뭐 금전적인 게 가장 큰 게 금전적인 거고, 주차는 공용에다 하면 된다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고, 금전적인 거 굳이 우리가 이 돈 주고 이렇게 지금 큰 비용을 주면서 카라반을 사야 되는 게 처음 시작할 때 다 고민이잖아.
금전적인. 음, 음, 음.
아니, 그럴 때 어떻게 얘기해 주고 싶어? 이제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지금 아리가 예전에 아리한테 고민할 때, 내가 한창 막 카라반 산다고 쭈구리 돼 있을 때, 그때 내심 고민할 때, 그때 궁금한 거 어떨 것 같아?
주말에 잘 나가는 타입이라면 100% 추천.
100% 추천?
응.
비용 대출 받아서라도 추천이.
대출, 응. 아, 갚을 능력이 있다면. 갚을 능력.
<laughs> 능력 우리
<laughs> 없으면 안 돼. 그럼 스트레스 받잖아.
아, 근데 아니 근데 남자들은 다 갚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해.
응, 우린 10년이지만 갚고 있잖아. 어, 그래?
어. <laughs> 근데 여성분들이 생각하기에 그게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.
그치.
아, 그치, 그치. <laughs> 그니까 그 금전적인 거를 나중에라도 할 수 있다면, 응,
그러니까 그냥 오래라도 잡아서 그 갚는 게 스트레스로 다가오지 않는다면,
않는다면 추천할 만하다. 예를 들어서 그 지금 2천이나 뭐 예를 들어 3천 정도 평균 정도 잡았을 때 그 3천이란 돈을 투자하는 주식에 넣는 것과 이걸 사는 것 둘 중에 선택하라 그러면 어떤 거예요?
음, 음, 주식이요?
응, 주식은 그래도
돈이 있어도 주식이 안 나올 것 같아.
주식. <laughs> 아, 그럼 이렇게 쉽게 얘기해.
근데 약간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. 주말에 원래 잘 나가던 사람들이면 추천하는데 이걸 사고 이제 주말마다 나가야지 하는 사람한테는 추천하지 않아.
응. 우리도 그 전에 주말마다 나갔었나?
어, 나갔지.
아, 주말마다 나갔었나? 그럼 쉽게, 그럼 금전적인 가치를 따라서 내가 주식 얘기를 했었잖아.
응.
주식에, 그러니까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주식에 넣었으면 연 5% 수익률이라고 하면.
아, 됐어. 그런 거 상관하지 마.
<laughs> 아, 갚을 수 있냐, 나중에?
<laughs> 아니, 어, <laughs> 그냥 그것만 갚으면 되고 그 주말 동안만 재밌으면 됐지. 뭘 이거 수익까지 따져갖고.
<laughs> 아니야, 요즘. 아, 아, 진짜 미치겠다.
아,
대출을 받아서라도 한다는 거는 현실에서는 안 되는 상황인데 대출로 한다는 거잖아.
응, 응. 근데 뭐 주말마다 어차피 만약에 숙소 잡아서 나가고 이런 거면 그 돈 대비 좀 더 절약 아닌가?
미래지. 아, 그거 절약이야? 몇 년 감가상각을 봐야 될 거 아니야.
또 봐야 돼? <laughs>
알았어, 알았어.
아, 그냥 대충 느낌상 그렇게 살자.
만 느낌. 아, 이거 남자들이 설득하는 그런 방향 같은데.
느낌상 뭐 최소 5만 원씩은 나오는데 숙소 최소 5만 원, 응.
어? 뭐 어떤 게 5만 원씩 넣어? 아, 1박에? 아니, 모텔 갔을 때, 작은 모텔 갔을 때.
어.
어,
못해도 5만 원, 7만 원.
응,
애들 가면 뭐 한 7만 원 잡는다 쳐도. 2박이면 하여튼 한 주에 10만 원은 드는 건데 숙소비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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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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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렇게 뭐 한 달에 뭐 한 4, 50 잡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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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렇게만 잡아도 뭐
4, 50 잡고, 4, 50 잡고, 한 1년이면 600이다? 50만 원 잡으면 600이고, 그러면은 한 5년 하는데 6, 5, 30이니까 5년 한다고 치면은 그 비용이 쌤쌤이다.
50만 원 나오겠지.
오히려 중고 팔고 그럼 돈 더 남겠네?
어, 그래.
아,
나갈지 모르겠지만.
그러면은 매주 나간다면 무조건 추천해야 되겠다. 숙소 잡고 매주 나간다면.
어, 원래 잘 나가는 사람들이라면.
텐트라면, 텐트 2박이면은 1박에 한 평균 캠핑장이 한 3만원? 3만원 잡으면 2박이면 6만원, 6만원.
음.
6, 4, 24. 한 달에 많이 쓴다. 평균 30만원 360이네. 1년이면 400이라고 치고 점점 올라가는 400. 4, 7에 28. 한 7년 쓸 거라면 캠핑도 괜찮네. 텐트 하느니 이걸
음, 음. 남편이 할 마음이 있으면, 있으면.
남편이 할, 아, 보통 남자들은 다 사고 싶어 해.
아, 근데 귀찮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.
아, 있어, 있어, 있어.
있지.
드물게 있어.
그런 일 하는
근데 아니, 캠핑 다니는 사람 치고는 보통 한 번씩은 다 꿈꾸지 않나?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? 아, 근데 하면 어떨까 좀 궁금할 것 같아. 아이들한테 카라반이 정말 도움이 돼. 텐트. 근데 솔직히 애들은 카라반이나 텐트나.
애들한테는 다 비슷한 것 같긴.
아, 그러면 다 부모를 위해서 하는 거다. 카라반은?
어, 그치. 약간의 더 편리함이 있으니. 사실 애들은 카라반에서 씻든 밖에서 씻든 자기네 씻는 건 똑같은데 엄마가 씻김을 도와주는 거잖아. 근데 왜 엄마가 도와주지? 아빠도 도와줄 수 있는데.
응?
아빠도 돈이잖아.
이상하네.
갑자기 약간 그 미디어를 통해서 뭔가 하고 싶은 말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?
퍼뜨려야 되겠다.
아니, 편집은 내가 한다니까.
퍼뜨려야 돼.
<laughs> 그러면 카라반 불편한 건 뭐?
내가 불편한 건 없는데.
그래도 아리가 봤을 때 불편해 보이는 거, 아리가 봤을 때 불편한 건 없어?
내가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은데.
그래?
끌고 다니는 아빠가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.
그러면 전적으로, 그러니까 와이프 입장에선 전적으로 편하다. 불편한 거.
그치. 항상 전제는 남편이 그런 일을 하면서 궁시렁대지 않을 때. 본인이 <laughs> 하고 싶어서 했으니까 끌고 다니고 뭐 이런 잡일에 궁시렁대지 않으면 이제 와이프는 편하지.
아, 전반적으로 편하다.
아,
그러면 와이프들 입장에서는 금전적인 리스크가 없다면, 가능하다면 사는 게 와이프들 입장에서 좋은 거네.
응.
진짜. 또 만약에 혹시나 질문이 또 들어오면 다음에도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? 아리가 되게 2년 경험했던 카라반을. 우리가 진짜 내 생각엔 경험이 좋은 게 내가 올해 장박만 하려는 이유도 카라반으로 하는 딱 두 가지 형태로 나는 노지, 캠핑장 두 가지잖아.
응.
근데 우리 노지도 작년에 둘 다 일을 쉬면서 진짜 6개월 내내 계속 계속 노지로 다녔잖아.
계속 노지였지?
거의 계속 계속 풀 노지였어. 한 군데 가면 2주, 한 군데 이동하면 2주씩 거의 거의 살았잖아. 그러니까 지금 따지면 한 달에 하루 빼고는 계속 밖에서 캠핑 다니면서 살았잖아, 노지에서. 그러다가 올해는 계속 지금 저번 달 한 달 빼고 9월 달 한 달 빼고는 다 우리 풀 장박이잖아. 1월부터 싹 다 지금까지 캠핑장과 노지를 경험을 했다는 거지.
음,
삶이 어떻게 될 거라는 거를 잘 아는 축에 속하는 거야.
음.
다음번에 이것도 괜찮겠다. 장박 진짜 할만한가? 할만해?
할만해. 바쁜 사람들에게는 장부하기 좋.
바쁘다. 돈을 많이 벌고 계시다.
아니, 아니.
아니.
그냥 몸이 바쁘다. 몸이 힘들다고. <laughs> 돈은 아닌데.
나 돈은 아닌데?
어, 몸이 힘들어.
몸이 힘들 때, 할 때 또 할만.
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.